와.
여기 액세서리 원단이고 가운데는 기성복, 또 한국에서 백화점에 있는 브랜드.
네.
이천이십사 년도 스프링 서머 첫 쇼예요.
어, 이건 뭔가요?
아하.
아.
Where you from?
코리아.
Korea.
네.
I love you, Korea. I love you, Korea.
<laughs> 남자 손님, 여자 손님도 약간 이제.
예, 그래서 커플 된 경우도 많아요.
아, 네.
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커플이 돼서.
네. <laughs>
신발은 뭐 다 아시는 브랜드고 골든구스. <laughs>
골든구스인데 엄청 이쁜 것 같아요.
예, 한정판이에요. 한국에 살려면 한 이백만 원 정도?
아, 이백만 원이요?
예, 한정판이라서.
와, 얼마에 사셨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뵙고 오셨네요.
네네네.
오세요. 올라가세요.
이, 이 층인가요?
예, 예, 예.
아. 여기는 일 층이 없고 바로 이 층으로.
아, 이 층은 저기 프랑스 사람들 사무실로 쓰고 있어요.
아,
이쪽에 가서 신발을 좀 갈아 신으세요.
네. 네.
아, 예, 예. 거실입니다, 이거.
아, 여기가 거실이에요?
예, 예.
아,
약간 좀 유럽풍으로 제가 인테리어를 좀 꾸몄어요.
네.
뭐 빈티지 소품이라든지 디자인 가구라든지.
아, 이런 소품이나 인테리어를 다 직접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좀 삐뚤어졌네.
저희가 방인가 봐요.
예, 예, 여기 남자 전용 도미토리.
아, 네네네.
여기는 이 인실. 이쪽은 샤워실 있고 뒤에 화장실 있고.
아, 지금 다 아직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예, 예. 제가 아침에 일찍 장을 봐야 돼서 같이 가시죠.
네. 네.
이렇게 봐야 되니까.
마트에는 뭐 어떤 것 때문에 가시는 거예요?
아, 매주 토요일마다 그 파리에 있는 민박집들 전통이 삼겹살 파티 하는 게 전통이거든요.
네.
삼겹살하고 그다음에 된장찌개, 다음 주에 또 먹을 음식 같은 것도 사야 되니까.
네. 삼겹살 파티는 투숙객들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하는 거예요?
예, 예, 저녁 때.
어, 보통 다 모이세요?
다 모여요, 거의 다 대부분 삼겹살 파티.
어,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전 파리에서 그 민박을 운영하고 있는 이대우라고 합니다. 민박집 이름은 파리 투어 민박입니다. 운영한 지 한 사 년 됐고, 예.
사 년 되셨으면 코로나 기간에도 계속 하셨던 거예요?
그쵸. 코로나 전에 원래 민박 제가 손님이었는데 민박 하시던 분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인수할 생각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인수하게 됐습니다.
아, 어떻게 코로나 때 인수를.
다른 일을 원래 하고 있는데 그 일 때문에 여기 수가 필요해서 겸사겸사.
네. 네.
코로나 때는 진짜 손님이 없었는데 다행히도 여기 유학생들 단기로 방 렌탈하고 좀 그나마 좀 버텼습니다.
아, 요즘은 좀 괜찮아졌나요?
작년 봄서부터 손님들이 오더라고요. 자리가 없었어요, 방에.
어,
파리에 민박이 또 엄청 많이 생겨갖고, 근데 코로나 때 한 열 군데까지 줄었는데 지금은 백열 군데?
아, 진짜요?
예, 엄청 많아졌죠.
아,
음,
삼겹살을 저렇게 통째로 담아주네요.
예, 여기서는 쓸어서는 안 팔아요. 숙소 가서 제가 다시 쓸어야 돼요.
네. 삼겹살이 키로에 만 원 정도 하네요.
예, 그렇죠. 키로에 만 원. 많이 지금 비싸진 거예요. 옛날에는 키로에 한 삼, 삼 유로? 사 유로 했는데,
네. 삼겹살이나 된장찌개 이런 음식들은 민박집에서 제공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 수요일하고 토요일 날은 식사를 무료로 제공해줘요.
아, 아,
저녁 식사. 그리고 삼겹살은 무한 리필.
어, 네.
마음껏 드시게끔.
조개는 약간 비싼 편인 것 같네요.
아유, 근데 한국의 모시조개 생각하면은 세트?
네. 아,
세트?
어, 라면도 이렇게 박스로 파네요.
예, 하나씩 사는 거보다 박스 사는 게 훨씬 싸거든요.
어, 네.
진라면이 없네요. 하나에 일 점 일인데 한 박스에 십구 점 구오. 이 유로, 삼 유로 정도 산 거예요. 스무 개짜리니까.
아, 네네. 방 청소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오늘 새로운 사람이 있어서 침대 시트 세팅합니다.
네. 다 혼자 하시나 봐요, 민박집 운영을.
예, 요즘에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네.
그 대신 손님 많을 때는 청소하시는 분 불러다가 청소를 하죠. 사람 좀 적을 때는 제 혼자서 다 하고.
아, 여기는 사 인실이네요.
예, 사인실이에요.
일 층 침대로만 되어 있고.
예, 요, 요즘에는 민박집들이 이 층 침대를 다 싫어해서 이 층 침대보다는 가격이 한 이 유로 정도 좀 비싸요.
네. 네. 가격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비수기 때는 삼십칠 유로 일 박에, 성수기 때는 그거보다 한 오 유로 정도 더 오르고.
네. 아, 햇볕 잘 들어오고 좋네요.
예, 이 방이 되게 좋은 방이에요.
남녀 방이 구분되어 있죠?
예, 여기는 여자 전문 방이에요.
네. 아,
남자분들은 이 층 침대.
네.
여긴 제 방이고.
아, 여기 사장님
<laughs> 예, 예. 저 방은 좀 지저분해요, 많이. 여기 일하는데 출장 가면은 밥 먹을 새도 없어.
지금은 어디 가시나요?
아까 거실에 장식했던 소품들 있죠?
네네.
구경 좀 하러 가요. 주말에만 벼룩시장이 열려갖고.
아, 네네. 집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쓰시나 봐요.
예, 제가 인테리어 같은 거 하는 걸 좋아해서 민박집이 약간 좀 유럽풍 스타일처럼 젊은이들 레트로 감성이 좋아하니까 저도 그런 식으로 좀 인테리어 좀 하고 싶어갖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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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이따가 벼룩시장 가시면은 아마 많은 제품 보실 거예요.
네. 벼룩시장은 얼마나 가야 되나요?
여기서 한 다섯 정거장? 한 십 분이면 가요.
다섯 정거장이요. 아, 자주 가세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토요일하고 일요일만 하니까.
네. 프랑스에는 언제 오셨나요?
제가 민박 말고 다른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사업 때문에 한 온 지는 한 이십 년 됐죠.
네. 네.
그게 원래 제 잡이고 민박은 그냥 서브잡.
네.
사람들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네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민박집 하시면서 이제 원래 하시던 일 그 두 개 같이 하시고 계신 거예요?
예, 그래서 좀 많이 몸이 힘들어요. 손님 많을 때는 잠잘 시간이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네.
아, 저쪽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데 저기인가요?
예, 예, 벼룩시장 저기.
벼룩시장이요? 여기는 어떤 벼룩시장이에요?
옛날 빈티지부터 해서 앤틱, 디자인 가구들, 뭐 소품들 파는데 파리에서 제일 커요, 규모가.
네.
방부 벼룩시장이라고.
아, 방부 벼룩시장이요.
예.
한국 사람들한테도 좀 유명한 곳인가요?
예, 여기 한국 관광객들 많이 와요. 일본 사람도 많이 오고 한국 사람도 많이 오고, 중국 유튜버 애들은 여기서 촬영까지 하면서 여기서 <laughs> 판매도 하고 막 그래요.
어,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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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인가요?
예. 한번 보시죠, 여기. 예, 예.
네.
이런 거 저기 이태원 가잖아요.
네.
이백만 원에 이렇게.
이게 뭔가요? 아, 이거 빠친코?
이게 빠찌코인데 아마 옛날 빠찌코식으로 집에서 노는 걸 거예요, 아마.
아,
그리고 이제 저런 축음기 같은 거, 저것도 아마 한국에서 백에서 백오십만 원? 그거 얼마인지 물어볼까요?
네.
아, c'est combien? 아, 이거 여기서도 비싸네요. 천 유로네요.
아,
저건 엄청 비싼 거네요. 이런 포스터.
어, 아, 이게 아까 그 민박집에 걸려있던, 예.
예, 요런 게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요 그림들은 내가 볼 줄 몰라서 못 사고.
네.
이십오 유로.
이십오 유로요?
예.
어? 사고 싶은데요? <laughs>
아유, 그래도 비싸요. 더 싸게 깎아야 돼요.
아, 그래요? 어, 이건 뭔가요?
아하, 싱글 엘피에요, 엘피.
어, 어, 어,
공공칠 영화. 예, 싱글 엘피. 이니그마도 있네요.
네.
요즘에는 복고풍이라서 엘피가 다시 유행이니까.
네.
엘피가 일 유로, 이 유로에 팔아요. 한 장.
아, 저, 저게요?
말만 잘하면 저거 한 뭉치에 이십 유로.
<laughs> 네.
저 다.
저거는 장식으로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집에 내가 사놓은 거 있잖아요.
네.
잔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그 소형 도자기인데 리무찌라고 돼 있어요.
오. 네.
이게 프랑스 오리지널이거든요.
네.
이런 것들은 한국 여자들이 되게 좋아해요. 이게 되게 비싸죠.
어.
이게 육십팔 유로예요. 리무찌.
아, 한 십만 원 정도.
예. 예, 그렇죠. 한국에서는 엄청 비싸요. 이, 이거는 다 은.
여기가 주말에만 연다고 하셨죠?
예, 토요일하고 일요일만 열어요. 딱 근데 낮 한 시에 끝나요.
아, 한 시요?
예.
아, 네.
새벽 다섯 시부터 여는데 새벽 다섯 시에 오시는 분들은 거의 전문가들, 한국에서 샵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와서 사, 좋은 물건 싹 사.
네네네네. 아,
그림 살 때 이게 만져보고 진짜 유화인지 오리지널인지 확인하고 사야 돼요.
네. 아, 이게 만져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사장님은 좀 안목이 있으신가요?
아유, 저도 이제 제 아시는 분들이 앤틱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그분들한테 많이 조언 받아요.
네. 네네. 아,
<laughs> 어?
아.
Where you from?
코리아.
Korea.
예.
I love you, Korea. I love you, Korea.
<laughs>
Je vais pas mélanger.
옛날 그 뭐 성당 그 사진인데 이게 그 루앙이라는 지역이거든요.
네. 네. 네.
그 잔다르크가 화형식 했던 도시.
Voilà, look.
텐? 피프티?
Yes.
텐.
Allez, give me ten. It's Korea.
뭐야?
Yeah, love. Ah, it's not money.
이게 지금 이십 유로인데 십 유로로, 아, 바로 오케이를 하네요.
예, 십 유로. 자,
I love France.
I love Korea.
<laughs> 근데 가격을 그 계산기 그걸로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그래야지 흥정이 잘 돼요.
아, 뭔가 좀 있어 보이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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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장사꾼과 파는 사람, 사는 사람의 둘만의 비밀 가격.
네. 네. 아, 여기 오시는 한국 분들한테 뭔가 잘 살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laughs> 예. 아, 일단은 삼분의 일 가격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네.
<laughs> 그럼 돼요.
<laughs>
가격 흥정을 잘해야 돼요.
아, 일단 무조건 흥정은 <laughs> 기본.
예, 흥정 잘하고, 그 다음에 좀 알고 오셔야 돼요.
네.
뭐가 좋은지.
네. 네.
모르고 오시면은 이게 좋은 물건인지 안 좋은 물건인지 모르니까.
네. 네. 여기서는 요거를 꼭 좀 사야 된다, 그런 거가 있을까요?
예. 저는 뭐 옛날 포스터나 아니면 옛날 사진들, 그런 것들, 옛날 사진 같은 경우는 되게 귀해요.
네. 네. 아. 음. 이 프린트.
그런 건 판화, 판화고 프린터, 프린터도 번호가 새겨져 있어요.
네. 아. 네네.
그게 소위 말하면은 몇 번째 찍어냈다는 거, 그 인증이 있으면은 비싼 거죠.
아. 실제로 그린 거랑 프린트랑 이렇게 구별을 해 놓나요, 얘네들이?
예. 구별을 안 해놓죠.
아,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판단해야지.
아. <laughs>
사는 사람. 이게, 이게 옛날 카메라. 어.
이것도 카메라예요?
예, 카메라고. 이, 이걸로 인화되는 거, 사진.
어,
eight hundred.
에이, 팔백 유로, 팔백 유로.
팔백 유로, 백이십만 원.
예.
여기는 쓸데없는데 사고 싶은 것들이 다 모여 있네요.
그런다고 막 사면 안 돼요.
<laughs>
<laughs>
Uh, dix, ten.
텐, 텐 유로?
ten euros.
오 유로로 깎아볼까? 그, five, five, no?
Uh, no, it's uh, ten. Ça.
five,
No, c'est pas possible. <laughs> It's not expensive. Uh, c'est,
eight, 오케이? eight, eight.
ten, ten euros. C'est,
아, 세게, 세게 나오네요.
어, 세 개 나오네요.
네. 지신 거 아닙니까, 이거?
아, 뭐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니, 원래 가격이 싸니까.
네.
merci.
여기는 어디인가요?
네, 파리 패션쇼장이에요.
패션쇼장이요?
예, 내년도 spring summer 이천이십사 년도 전 세계 첫 스타트로 파리에 시작하는 거예요.
아, 네.
제가 원래 job이 따로 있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 편집샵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편집샵이요?
예, 제 원래 오리지널 일을 하러 왔어요. buying 업무죠. 예, 좋은 브랜드 찾아서 buying을 하고, 또 원래 취급했던 브랜드도 가서 또 신제품도 보고.
아, 네. 네. 네.
오늘 첫날이라서 전반적으로 한번 둘러보고 같이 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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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액세서리 원단이고 가운데는 기성복, 또 저쪽은 지금 현재 입을 수 있는 옷, 에프더블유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알만한 브랜드들도 들어, 아.
여기 있어요. 다. 그냥 일반 national 브랜드인데 그래도 한국에서 백화점에 있는 브랜드죠.
네. 네. 그럼 여기서 구매를 하셔서 이제 백화점에, 네.
예, 백화점에.
아.
가시죠, 내려가시죠.
네네.
이천이십사 년도 spring summer 첫 쇼예요. 이거 시작으로 해서 다음 주에는 뉴욕쇼로 다시 가요. 뉴욕쇼 갔다가 런던 쇼 끝나고 그다음에 밀라노 쇼 끝나고 나중에 맨 마지막이 또 파리 쇼로 끝나요.
이게 약간 쇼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산업 그런 느낌이네요.
네. 산업이죠. 패션 산업도 엄청 큰 산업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
부스 하나하나가 다 한 브랜드인 거예요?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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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브랜드예요.
아,
다. 여성, 저는 여성복을 하기 때문에 여성 의류를 위주로 보죠.
네. 여기서 이제 거래를, 계약을 하시면 물건을, 네.
여기서 보통 계약을 안 하고 여기 회사들도 다 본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본사의 쇼룸 가서 더 많은 제품을 보고 거기서 직접 고르죠.
네네네. 아, 그럼 여기는 이제, 아, 의류만 있는 게 아니고 액세서리나 이런 것도 다 있네요.
여기는 시장 조사. 액세서리, 그 다음에 신발, 웨어 뭐 다 있어요.
네. 아, 패션에 관련된 건 다 있는 거예요?
패션에 관련된 건 다 있어요.
아. 사장님은 어떤 기준으로 물건을 바잉을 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한국에서 약간 좀 특이한 유럽식의 특이한 거, 그 대신 한국 여자분들이 소화할 만한 거, 너무 야하거나 그럴 수도 없고 무난하면서도 특이한 옷들.
네. 아, 네. 네. 자주 거래하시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으신 거예요?
한 삼십에서 사십 개 브랜드가 주 브랜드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어떻게 처음 이 일을 하시게 되셨어요?
음, 저도 이제 대기업에서 한 십 년 넘게 다녔는데 원래 제가 컴퓨터 전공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맡았던 쇼핑몰이 의류 쇼핑몰이었어요.
네.
퇴사를 하면서 이제 패션 쪽으로 하고 싶어서. 근데 한국의 틈새 시장이 유럽에 있는 좀 약간 디자이너 옷들 하는 데가 없어서 그런 샵을 한번 꾸미고 싶어서 시작을 한 거예요.
아. 네. 네. 아. 요거 받았는데 요거는 기념품인가요?
그렇죠. 여기 패션쇼에 들어왔다는 기념품이죠.
아.
지금부터 많이 좀 미팅을 좀 할 겁니다.
네네.
Our minimum it's uh, one thousand eight hundred and uh,
어, 지금은 어떤 거 하신 거예요?
아, 몇 개 아이템이 마음에 들어서 쇼룸 어드레스를 좀 얻고.
네네. 네. 옷은 그냥 지나가시다가 좀 괜찮아 보여서.
예, 근데 저 중에 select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 있는 매니저들한테 저 브랜드를 보내요.
어. 네. 네.
그러면은 그 매니저들 의견을 물어보고 서로 의견이 맞으면은 그 브랜드 오더를 하고.
아. 네네네. 아.
여기가 이제 삼 일 동안 쇼가 열리는데 삼 일 내내 와서 계속 봐야 돼요. 눈에 익어야지만 또 새로운 게 보이고 보이고 하거든요.
아. 네. 다른 도시도 또 가시나요?
그렇죠. 그 구월 말에 밀라노 패션 위크거든요.
아. 네.
그 밀라노 당연히 패션쇼도 가야 돼요.
어.
거기도 이태리 옷들이 브랜드들이 많다 보니까.
아, 밀라노는 아무래도 이탈리아 브랜드가, 네.
그렇죠. 이탈리아. 그리고 또 이태리 또 거래하는 브랜드들이 있어서 거기는 쇼룸으로 직접 가요.
네. 네.
밀라노 갔다가 피렌체로 갔다가 몇 개 도시를 가요.
네.
하루 매일같이 기차 타고 가는 거예요.
아. 네네네. 아. 이렇게 하시는 한국 분들이 좀 있으신가요?
한국에도 몇 개 업체 없어요. 한 두세 개 정도?
아. 네네.
옛날에 많았는데 뭐, 뭐 경기도 어려워지고 코로나 때문에도 다 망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직까지 유지는 하고 있지만.
네. 아. 네. 이건 린넨 소재인가요?
네, 린넨.
어.
한국 여름이 워낙 더워서 습기가 많고 그래서 린넨 소재가 한국 여자들이 여름에 많이 입거든요.
네. 아.
It's Lithuanian.
리투아니아?
Yeah.
아, 리투아니아 브랜드래요. <laughs>
리투아니아요? 아, 이런 좀 생소한 브랜드를 바잉을 하시면은 판매하시는 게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한국에서.
네. 근데 바잉하기 전에 한국 모델들한테 다 입혀봐요.
네.
시장수하고 그 다음에 신규 브랜드면은 계속 조사를 해야 돼요.
네네. 아, 그렇게 해서 수입을 해도 잘 안, 안 팔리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의 부담, 저의 부담이죠.
재고 <laughs> 그런 것도 실제로 있나요?
많죠.
아, 네.
또 코로나 여파 때문에 의류 시장이 완전히 죽어서 저도 지금 재고가 사무실에 엄청 많습니다.
네. 아, 네네.
그래도 계속 신제품은 또 런칭을 해야 되니까.
네. 그쵸.
옷을 잘 설-, select을 해서 한국 연예인들 협찬을 제가 많이 해주죠.
네.
그럼 이제 그게 홍보 효과가 되니까.
아, 네네네. 아,
그러니까 패션쇼 하면은 그냥 런웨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이게.
그쵸, 그쵸. 예. 이거 맥주인가요?
네.
아,
여기 협찬, 패션쇼장에 협찬하려고 전 세계 브랜드들이 다 경쟁이 붙어요.
아, 요 브랜드에서 협찬, 아, 그래서 공짜로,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전 세계 바이어들이 여기 다 오니까 자연 홍보가 되잖아요.
네네. 아, 네. 가방이랑 신발이랑 스카프가 엄청 패셔너블 하신데,
네. 네. 여기 패션쇼를 보려면은 나도 패셔니스트가 돼야 돼요.
네. 아, 네.
그리고 또 바이어가 잘 차려입어야지 여기서 설마 대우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명품 위주로 좀 패셔너블하게.
네. 네. 아, 가방도 명품인가요?
명품은 아니고 그냥 여기 프랑스에 뜨는 브랜드인데 좀 특이한 브랜드예요.
네. 네. 네.
한국에 런칭하고 싶은데 런칭을 잘 못했어요, 아직.
아,
아직은. 신발은 뭐 다 아시는 브랜드고 골든구스. <laughs>
골든구스인데 더 엄청 이쁜 것 같아요.
네, 한정판이에요.
아, 이백만 원이요?
한국에 살려면 한 이백만 원 정도? 네, 한정판이라서.
아, 얼마에 사셨어요?
뭐 이태리에서 한 오백 유로 정도?
아, 한 칠십만 원.
네, 좀 싸게 샀죠. 여기서는 좀 싸니까.
네.
네.
저분은 모델이신가요?
판매하시는 분들이 그 모델도 겸해서 하세요.
네.
그래서 몸매들이 웬만하면 다 좋으세요.
아, 네.
아마 호텔 스노우?
원래 아시던 분인 거예요?
아, 제가 거래하는 브랜드의 예, 파트너.
아, 네.
아, you what?
Posso che non ho capito che?
What, what's up?
Sì, WhatsApp, sì.
혹시 사장님이 좀 런칭하신 브랜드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옛날에 이로라는 브랜드 했어요. 프랑스.
아, 네네.
이로. 근데 지금은 한섬에서 직접 단독 매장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아, 코리아. 코리아 브랜드. 이게 코리아 브랜드예요. 이게.
여기가 한국관, 네.
한국관이에요.
그분들 프로필에 파리 패션 위크에 섰다고 이제 프로필 생기는 거예요.
네. 아, 여기에 오는 것도 힘든 거예요?
파리, 그럼요. 파리 진출했다고.
아, 네.
다 심사를 다 해요. 심사 떨어지면은 뭐, 여기 못 들어와요.
아, 네. 이게 그럼 일 년에 두 번 하는 거예요?
그쵸. 일 년에 가을에 구월 달에 하고, 그 다음에 이월 달에 하고.
시즌별로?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구월 달 쇼는 내년도 스프링 서머, 그 다음에 이월 달에 하는 거는 그 해 에프더블유 쇼.
아, 네. 아, 음, 네네.
그러니까 육 개월 먼저 앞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오다를 하면은 이제 오다한 거를 취-, 취합해서 얘네들이 제작을 하죠.
네. 네.
그래서 옷이 다 만들어지면은 옷을 보내주고.
아, 여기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여기 프랑스 마트 가요. 옷, 예, 옷시장이라고 옛날에 까르푸 아시려나?
마트요? 아, 네. 네네네.
까르푸랑 비슷한 데인데 엄청 큰 마트.
아,
아까 중국 마트에서 안 파는 물건들이 여기서 파니까 그거 사러 왔습니다.
네네. 네.
깡통누아, 이게 프랑스 커피예요. 한국에 없어요.
아, 한국엔 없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한국에 없어요.
음. 보통 이렇게 마트마다 다 이렇게 와인이 많이 있나요?
네. 그쵸. 여기도 이제 와인을 고르는 소믈리에가 있기 때문에 마트마다 와인도 다 틀려요.
네. 아, 마트에 소믈리에가 있어요?
예. 오늘 삼겹살 파티를 하니까, 예, 와인을 제공하기 위해서.
네. 아, 와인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예, 예.
아.
드셔보시라고 제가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사죠.
토요일마다 삼겹살 그렇게 주시고 와인 주시면은 괜찮나요?
예. 아유, 그래도 민박집은 취미생활.
네.
<laughs>
아,
요, 요거 좀 이따 먹죠.
네.
간식으로.
이게 이천 원? 이천 원.
예, 프로모션에서.
와.
<laughs>
빵이 좀 저렴한 거예요, 프랑스가?
그쵸, 많이 저렴하죠.
아,
여기 먹는 재료들은 다 저렴해요.
네. 그 액자 거시는 거예요?
예, 어떤 게 어울린지 좀 봐주세요. 이게 괜찮은지,
네.
여기 괜찮은지.
저는 좀 전께 더 난 것 같습니다.
<laughs> 좀 볼게요.
네. 이 아래 거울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됐죠?
네. 어, 잘 어울리네요. 아, 이제 삼겹살 파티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 고기 썰어야 돼요. 아까 산 거.
아,
직접 써니까 더 맛있겠죠?
네. 아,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다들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써신 거를 알아야 될 텐데요.
다들 알아요.
알아요? <laughs> 요즘같이 패션쇼 있는 시기는 좀 더 바쁘시겠네요.
그쵸, 많이 바쁘죠.
네.
잠잘 시간도 없어요. <laughs> 새벽에는 한국에서 계속 연락이 와갖고 일을 해야 돼서.
아, 네. 네. 한국이 딱 낮에 일할 시간에 여기는 새벽이 있네요.
예.
이 민박집의 어떤 장점이랄까?
예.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장점은 저는 좀 많이 편안하게 해줘요.
네.
딴 데는 뭐 규율 지키라고 막 하는데 저희는 최소 규율만 밤 열두 시 이후에 샤워 못하는 거 외에는 웬만하면 다 그냥
아, 네. 다른 데는 뭐 어- 어떤 규율이 있어요?
음, 뭐 체크아웃 시간을 칼같이 지키라고 얘기를 하지 않나.
네. 아, 네.
밤에 이제 샤워 절대 못하게 하거나 뭐 그런 것들.
네.
아파트 같은 데서 민박집을 하면은 주변에 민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시끄럽게도 못하게 하고, 토요일날 삼겹살 파티를 하면 고기 냄새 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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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겹살 파티를 못하고 수육으로 대체.
아,
근데 여기는 저희 단독이다 보니까 예, 고기를 구워 먹어도 상관은 없죠.
네. 아. 사장님 약간 땀 나시는 것 같은데.
예, 힘들죠. 이거 쓸면, 쓸면 엄청 힘들어요. <laughs> 가격은 딴 집보다 좀 싸요.
<laughs>
딴 집은 한 사십 유로, 오십 유로인데 저희 집은 한 삼십 유로대. 방마다 가격이 좀 틀리긴 틀린데 그래도 좀 저렴하게.
네.
그 대신 식사 제공을 매일 못하니까 그게 조금 단점이죠.
네. 아, 이렇게 삼겹살 파티하고 그러면은 여기 오신 분들끼리도 되게 친해지시겠어요.
예. 그쵸.
네.
같이 이제 서로 얘기 나누다가 낮에 같이 투어 도시고, 혼자 이제 오신 분들은 심심하시니까 또 사진 찍어줘야 되니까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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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손님, 여자 손님도 약간 이제 아, 네.
예, 그래서 커플 된 경우도 많아요. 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커플이 돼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 <laughs>
저희 커플 됐다고.
네. 삼겹살 드시려고 일찍 들어오신 거예요?
네.
<laughs> 그 김치는 어디서 가져오신 건가요?
직접 다 먹었는데요?
담은 거예요?
예.
오늘 아침부터 하루 종일 촬영했는데 혹시 촬영 소감 여쭤봐도 될까요?
어떻게 하루, 제 하루 일과를 잘 보셨나요? 저는 뭐 이런 식으로 바쁘게 삽니다. 민박 일도 하고 제 일도 하기 때문에.
네.
오늘은 좀 많이 힘들고 많은 데를 돌아다녔어요. 왜냐면은 오늘부터 파리 패션위크가 시작되는 바람에, 예, 그래서 여러 군데를 다녔는데, 뭐 민박 일은 제 서브 잡으로 하지만 사람 상대하는 일이 만만치가 않네요.
음, 네.
예, 근데 사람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아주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힘들지만, 몸이 힘들지만, 그리고 패션 일도 열심히 하고 있고, 경기가 많이 좋아져야지 옷도 많이 팔려고 그러는데 그게 많이 걱정입니다.
네. 네.
뭐 잘 되겠죠 뭐. 하여튼 감사합니다. 제 일과를 봐주셔서.
네. <laughs> 감사했습니다.
예, 화이팅! <laughs>
<laughs>